안녕하세요, 하솜입니다. 저 오늘도 영상을 찍을 건데 오늘 영상을 아마 다섯 개째 올리는 걸 거예요. 네, 이렇게 이거 철판 아이스크림 액정인데 <gasps> 너무 좋아요, 이게. 그래서 소개를 할게요. 이거는 철판 아이스크림 재료로 만든 건데 너무 좋아요. 봐봐요. 이거 베이스, 이거 방금, 방금 동영상을 올려서 아직 뒤처리가 끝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뒤처리 끝나지 않았지만 그냥 바로 진행 진행 고고고 할게요. 네, 이렇게. 네, 이게 있잖아요. 몰드도 완전 잘 되고요. 완전 손에 묻지도 않고 윤기가 잘 자리고 제 출처예요. 그리고 이게 철판 아이스크림이라는 사실! 그리고 제가 이, 이 동상, 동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바로, 바로 매니저 때문입니다. 제가 매니저가 없어요. 그래서 매니저를 구해야 되는데 제 매니저는 두 명, 두 명 구할 거고요. 한, 이 주에 한 번씩은 저를 만나야 됩니다. 이 주에 한 번씩은 꼭 만나야 되며 만나는 시간은 토요일 아니면 화요일만 돼요. 아, 일요일, 일요일 아니면 화요일. 어, 토요일이 될 수도 있어요. 토요일은 제가 만나자고 하는 날마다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주에 한 번씩만 만날 거예요. 그러니까 매니저 하고 싶은 분들 신청해드리고 나이 적어주세요. 나이는 본인 진짜 나이로 해주세요. 어려도 됩니다. 제가 많이 어리기 때문이죠. 네. 제 구독자분들 사랑해요. 냥. 네, 이거 이 액정 완전 좋아해요. 네, 이거는 몽실몽실 핑크 구름 액정 할게요. 네, 이거 완전 좋아요. 그니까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십시오. 네, 이거는 다섯 명 기념 핑크 솜사탕 액계로 할게요. 그냥 몽실몽실 구름 액정 and 핑크 솜사탕 액계. 네, 이렇게 매니저 하고 싶은 분들 사는 곳, 무슨 무슨 아파트, 무슨 몇 살 이렇게만 적어주세요. 가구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네, 이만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